오늘은 경북 김천에 경매로 나와 있는 물건 하나를 보고 왔습니다. 이 물건은 김천 에코타운에 위치해져 있고요. 현재는 나대지 상태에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이 에코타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이고요. 주변에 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1 타경 4047 대구지방법원 김천 4계에서 진행 중이고요. 매각기일은 2022년 11월 16일 10시에 진행 중입니다. 소재지는 경북 김천시 어모면 도암리 1467번지, 물건의 종류는 대지고요. 대지 면적은 454.6제곱미터, 토지 전부고요. 경매는 이미 경매입니다. 이 물건의 감정금액은 7,273만 6천원이고요. 1차가 유찰되고 현재 70% 5,091만 5천원의 경매가 나와 있습니다. 입찰보증금은 10% 509만 1,500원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보면요. 도암리 1467번지고요. 보존관리지역이고 자연취락지구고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현황 위치는 김천시 어모면 도암리 소재고 그린스마트빌리지, 일반주택, 농경지 및 임야 등으로 형성된 미성숙주택지. 주위 환경은 보통시됨으로 되어 있고요. 도로는 북측 및 남서측 6m 도로에 포장도로와 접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임차인 현황을 보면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다고 되어 있고요. 제가 갔을 때도 아무것도 심겨져 있지 않는 휴경지 상태였습니다. 이 물건의 등기부 현황을 보면요. 최선순위 건저당이 잡혀져 있고요. 이 이후의 권리는 다 소멸하는, 권리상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물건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요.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되어 있고요. 비고란 또한 아무것도 없는 상황입니다. 지도를 보면서 이 토지가 앉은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그린 스마트 빌리지라고 되어 있고요. 명칭은 김천 에코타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원주택지로 개발되어 있는 곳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현장에 갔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현재 들어와 있는 걸로 보여졌습니다. 시청까지 직선거리로 7.4km 정도 됩니다. 지금 이곳이 경매로 나와 있는 김천 에코타운에 위치해져 있는 마을의 전경입니다. 토지를 한번 표시해 보면요. 지금 보는 이 부분이 경매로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 주변에 보시면 거래된 금액들이 2018년부터 해서 19년, 20년 사이에 평당 50만원 정도에 분양이 되었고요. 최근에 거래된 것들을 보면 조금 비싸게 거래된 필지는 평당 73만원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금액 정도로 만약에 입찰을 보시면 실수요자 같으면 조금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장으로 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달빛입니다. 오늘은 경북 김천시 어모리 도암리에 위치한 택지가 조성되어 있는 토지를 하나 보러 왔습니다. 이 물건 현재 경매로 나와 있고요. 토지 전체 면적은 454.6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138평입니다. 주변으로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토지는 양쪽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는 코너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토지 방향은 남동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해발 고도는 약 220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토지 주변으로는 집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이 토지 활용도는 주변처럼 집을 지어서 생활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김천 에코타운 단지 내에 위치해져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변으로는 전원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 이 코너 부분에 있는 이 나무가 심겨져 있는 이 부분은 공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략 여기까지가 공원으로 되어 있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이 도로가 안쪽 끝에 있는 도로고요. 앞쪽으로 보면 또 도로가 나 있습니다. 여기는 택지를 조성해 있는 토지여서 기반시설은 다 되어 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까지가 경계라 보시면 됩니다. 석축이 쌓아져 있어서 경계를 확인하는 건 어렵진 않습니다. 앞쪽에 소나무 바로 앞까지가 거의 경계라 보시면 됩니다. 이 주변에 분양가를 조사를 해보니까 2018년 19년도에 대략 평당 50만원 정도의 분양을 다 받으셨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토지 가격은 한 65만원 정도 선에서 거래된 걸 확인했고요. 지금 이 토지는 50만원 밑으로 나와 있는 금액입니다. 금액적인 메리트도 있어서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자, 이쪽이 뒤쪽에 위치한 도로입니다. 이쪽 부분의 도로 경계 부분은 여기까지가 거의 경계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토목공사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풀만 제거하고 이용하시면 집을 짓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택지를 조성해 놓은 지역에서 호수관로나 이런 시설은 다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이런 풀들만 제거하시면 충분히 이용할 수 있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토지 안에 버스가 들어옵니다. 이 에코 단지 안에 버스 승강장이 있더라고요. 자, 거기까지 한번 제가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지 좌측편 이 부분이 오늘 보러 온 경매 물건입니다. 토지는 여기서부터 시작했어요. 좌측 소나무 앞까지가 경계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전원주택 단지여서 그런지 상당히 조용하고 또 주변에 들어와 있는 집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비어있는 땅보다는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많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버스 승강장이 보이죠? 자, 여기가 버스를 타는 버스 승강장이 있는 부분입니다. 이곳은 생각보다 상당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집터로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달빛이었습니다.